한국인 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오월의 거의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에, 에, 그래서 오월의 정원의 모습, 저희들의 이 아제이 소식의 정원의 모습을 에, 오월에, 오월이 가기 전에 여러분께 에, 소개해 드립니다. 에, 전에도 소개해 드린 적이 있겠지만은 오월은 특히 녹음이고 어, 녹음이 우거진 이, 어, 오월의 모습은 참 아름다워야 되는데 이 여행을 제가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정원을 가꾸지를 못했지만 그런대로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을 따라서 이 정원은 여기
에, 이, 이곳에 보이는 이 나무들은 모두 올리브 나무들입니다. 저희 정원, 에이제이 소식 정원은 거의 올리브 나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과일 나무들과 음, 다른 야생 나무들이 있지만 이 올리브 나무들은 특히 전지를 매년 해주어야, 잘해서 정리를 해주어야만 수확이 많이 나, 나는 아, 나무입니다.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희는 이 음, 올리브 나무들의 전지를 다 끝내주었습니다. 끝냈고 어, 나무들의 전지도 대강 해주었기 때문에 이제 잡초 정리만 하면 됩니다. 이 보이시는 이 길은 올리브 나무들 사이에 에, 난 산책길, 제가 마련한 자갈을 깔아 마련한 산책길입니다. 아, 저는 맑은 공기를 마시며 아침 일찍 일어나 이곳을 걸으며 어, 음, 자연을 어, 관찰하고 또한 어, 하루의 계획을 세우며 이곳을 어, 걷습니다. 아, 거의 삼십 분, 삼십 분 여러분, 여러분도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어, 산책을 하십니까? 큰 공간이 아니더라도 작은 공간, 여러분을 위해서 한 평짜리 공간이라도 어, 여러분 아침을 위해서 어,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국에 있던 시절 어, 작업실 구석에 일 미터 정도의 음, 아침의 명상 공간을 마련하고 살았었습니다. 아, 산책할 에, 조건이 안 돼서 어, 작업실 안에서 명상의 자리를 마련하고 정신적인 어, 산책을 하였습니다.
아, 여기 보이는 이 공간은 어, 제가 음, 벽에 드로잉을 직접 했고 어, 석조 어, 건물, 헌 건물을 어, 복구수리를 하는 데서부터 제가 프로젝트부터 제 손을, 아, 제가 손을 댔기 때문에 아, 작지만 어, 큰, 크게 애착을 갖고 있는 그러한 건물입니다. 아, 갤러리 겸 작업실로 쓰이는 이 아, 정원 안의 맨 끝에 있는 아, 건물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제이의 입구를 또 마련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약간의 드로잉, 벽에 드로잉을 해서 장식을 해보았습니다. 에, 또한 어, 지금 여기에 보시는 이 나무 계단, 이곳은 대나무 숲을 뚫어 어, 마련한 에, 저희 보금자리에서 가장 가까운 에, 정원의 공간입니다. 이곳에서는 자주 제가 야외 작업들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아, 예. 왜냐하면 안에서 할 수 없는 작업들은 거의 이곳에서 어, 진행하곤 합니다. 아, 예, 또한 즐길 수 있는 공간, 아, 꼭 시간을 보낸다, 시간을 음, 어떻게 보낸다는 것보다는 아, 즐긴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곳을 찾습니다. 아, 여름철에는 아, 특히 햇볕을 쪼이며 어, 이곳에서 잡초를 뽑아주거나 아, 이곳에서 보내며 어, 시간을 아, 즐깁니다. 아, 멀리 떠나 바캉스를 즐긴다, 뭐 이런 거보다는 올 여름에도 여기에서 즐기기로 하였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음, 여러분도 즐길 수 있는 공간, 아주 여러분 홀로만이 즐길 수 있는 공간, 이러한 공간을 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이 공간에서 어, 즐기며 여러분께 에, 이 공간을 어, 홀로 즐길 수 있는 이 공간을 소개해 드립니다. 아, 늘 여러분의 에, 건강하시고 그리고 어, 여러분의 꿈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